예, 하나님시찰 축복교회 박신현 장로입니다.
네.
오늘 참 우리가 새롭게 출발하고 마무리를 하면서 하나님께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런 노회가 되어야 되는데 오전에 그 절차를 위반하면서 하다 보니까 상당히 혼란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절차 보고를 받고 그 다음에는 그 명성교회 관련해서는 신임 노회장님께서 토의를 해야 될 문제를 이임하시는 그 목사님께서, 노회장께서 왜 그렇게 하셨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법을 좀 지켜주시면 좋겠고요. 지금 그 김수원 회원께서 말씀하신 거는 아마 그 <clears throat> 명성교회 그 임시 목사, 임시당회장 그로 인해서 그 청원한 건에 대해서 정치부에서 다루어야 되겠다, 이런 그 의사로 저는 보여집니다. 근데 이 내용을 제가 좀 확인해 보니까 사실은 그 임시당회장을 교체하도록 총회 그 수석증권위원회에서 회의를 한 날짜가 10월 17일입니다. 2019년 10월 17일이고, 그러면은 그 권고하고 난 다음에 우리 동남노회가 열렸습니다. 그때 임원에서 보고할 때에 유경종 목사님을 임시당회장으로 선임을 했고 아무 이유 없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재론 사유도 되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인정을 해서 이의 없이 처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게 꼭 문제가 될 수 있다면은 지금 회원들의 총의를 물어서 그 결과에 따라서 처리를 하기를 바라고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올 9월 달에 예장통합연대라고 해서 1,050명인가 우리 목사님들이 성명문을 발표한 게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차별금지법을 찬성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마 우리 노회에서도 몇 분이 계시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헌법에는 동성애를 조장하거나 이런 분들은 반드시 어떠한 일도 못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임원회에서 이것도 조사를 해서 어느 목사님이 어느 장로가 관련이 됐는지 철저히 조사해서 노회 차원에서 당에 통보라든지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지난 그 10월 14일 날 우리 김수원 전임 노회장님께서 기자회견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 신문 기사 내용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 명성교회 세습 반대 외쳐온 김수원 목사, 세습 굴레 벗으려면 김하나 목사님 다른 후임을 찾아야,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이거는 이제 바로 총회 결의를 해서 혜택을 보신 분으로 볼 수 있는데 이건 좀 이율배반적인 것이 아닌가. 그리고 아까 오전에도 우리가 시간을 많이 낭비해서 토론이 됐는데 이 문제도 우리가 좀 되돌아봐야 될 것 같고, 우리 김수원 회원께서 세 가지를 이야기하셨어요. 임시당회장 파송 약속부터 지켜지지 않았다. 이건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회기가 지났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내년 1월 1일 김하나 목사가 부임할 경우 청빙 절차를 제대로 밟아야 한다. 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런데 뭐 우리 임원들께서 잘 아시겠지만은 작년에 그 수석 정권위원회 우리 총회에서 결의를 하고 그걸 가지고 지난 임원회에서 토의를 해서 서로 의견이 합치가 안 되다 보니까 수석 정권위원회에 질의를 했단 말이죠. 그 내용을 제가 그 총회 보고서 53쪽에서 55쪽까지를 보니까 명성교회 문제에 한해서는 전적으로 수석 정권위의 일임을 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김수원 노회장은 재임 중에 명성교회에 대해서 어떠한 불이익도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명성교회에서 해나가고 노회에서 결의해서 뒷받침된 것을 어떤 형태로도 바꾸지 않아야 되는 것이 바로 총회의 결의를 준수하는 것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요. 하나 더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법이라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돼야 됩니다. 우리 소위 말하는 28조 6항은 어디에도 세습이라는 말이 없고 성경에도 그런 게 없어요. 그런데 그 법이 정당성을 부여받으려면 하나님께서 누구에든지 똑같은 기회를 주시고 그러는데 어떤 교회는 혈연에 관한 대물림이 안 되고 뭐 자립교회는 된다. 이거는 법 자체부터가 지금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노회에서 임원회에다가 제가 또 하나 임원을 하는 것이 28조 6항을 완전히 폐지하는 것으로 우리가 의견을 맞추어서 이렇게 헌의를 해주기를 부탁합니다.
예, 그 문제 두 가지 문제는 새로운 임원들에게 맡기시고.
이상입니다.
예.
제가 답변을 해야죠.